네, 오늘은 맡기고 잠이나 자라, 맡기고 잠이나 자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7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8번째입니다. 주제가 무엇이냐? 하나님 없는 수고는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고하고 열심히 뛰는 것, 그걸 굉장히 높은 가치를 두는데 수고하고 열심히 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철저히 의지하고 맡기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오늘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15개라 그랬는데 15개 가운데 유일하게 솔로몬이 지은 시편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주 쓰는 용어가 있죠. 솔로몬의 전매특허, 트레이드 마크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헛되다죠. 헛되다. 마치 전도서를 읽는 것 같습니다. 헛되다라는 단어를 막 반복하잖아요. 전도서 1장 2절에 보니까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vanity라는 단어, 그죠? In vain, 그죠? 이게 헛되다라는 거. 14절 보니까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갖지 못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갖긴 가졌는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결국은 뭐냐? 다 헛되다. In vain. 이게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인생 살아서는 안 되겠죠. 오늘 전반적인 이야기는 가정 이야기입니다. 그죠? 가정사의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솔로몬의 깊은 아픔과 경험 속에 나오는 고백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5절인데 두 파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쉽게 구분할 수 있겠죠. 1절과 2절인데 첫 번째 파트는 하나님 없는 수고는 헛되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맡기고 살라. 이게 첫 번째 메시지고, 두 번째는 3절부터 5절까지인데 자녀 양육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키우라는 거예요. 내 노력과 내 열정과 내 욕심 갖고 자녀 키우려 그러면 작품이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녀들도 맡기고 키워야 작품이 나온다. 이게 두 번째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차례대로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없는 수고는 헛되다. 그러므로 맡기고 살라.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우리 보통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높은 가치를 두는 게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이 수고할 때, 또 일찍 깨고 늦게까지 일할 때, 야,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참 열심히 사는 사람이다. 저런 사람은 명문대 갈 사람이다. 성공할 사람이다. 굉장히 큰 가치를 두지 않습니까? 성경도 열심히 사는 거에 대해서 가치 없다 그러지 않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 갈라디아서 6장 7절 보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거 하나님 법칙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거. 심고 거둠. 이걸 어떻게 하나님의 법칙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이 분명히 인정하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8절이 중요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러니까 심으면 못 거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심은 것만 거둔다라는 거예요.
잊지 마십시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뭘 거둔다고요? 못 거둔다가 아니라 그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거두긴 거둔다라는 거예요. 근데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뭘 거둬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래서 이 중요한 메시지인데 거두지 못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제대로 된 거 심고 제대로 된 거 거두어야 될 게 아니냐, 그 얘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네들이 수고하고 열심을 다하는데 도대체 뭘 심고 다니는 거니? 그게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라 그러면 그 가치 있는 것들을 심고 가치 있는 것들을 거둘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1절 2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그냥 자기가 자기 멋대로 집을 세워도 무너지진 않아요. 근데 그게 헛된 집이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세워주시는 집이 돼야만 가치 있는 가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무슨 얘기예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뭐 우리가 깨어 있어가지고 지킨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진짜 가치 있는 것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죽어라 뛰어다녀도, 그죠? 내가 이것 때문에 왜 뛰었지? 이것 때문에 왜 살았지? 하는 그런 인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메시지가 뭐예요? 하나님 없는 수고와 열심은 다 헛된 것이다. 뒤집어 얘기하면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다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헛된 인생 예를 하나 든다 그러면 예수님의 비유에도 나오죠. 누가복음 12장 18절 이하에 나오는데 어리석은 부자. 어리석은 부자가 열심히 산 사람입니다. 이 사람 게으른 사람 아니었습니다. 그 보세요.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열심히 산 사람 아닙니까? 뭐 하나님의 축복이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 받은 거 갖고 이렇게 잘 관리하잖아요. 막 쌓아둔다 그러지 않습니까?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죠. 곡식 쌓아놨다고 자기 영혼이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게 가능해요? 그건 네 생각이고, 그건 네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은 뭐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헛된 거죠. 다 쌓아놨는데 내가 누리지도 못해. 헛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러죠. 내가 집을 지어놨는데 그 집을 사용 못해요. 내가 포도원을 일구어놨는데 내가 추수 못해요. 그런 일이 뭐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대죠. 짓지 아니한 집에서 산대요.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이거든요. 네가 짓지도 않은 집에서 살고 네가 짓지도 않은 포도원에서 포도를 딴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게 됐을 때는 그 원인하고는 관계없는 결과를 누릴 수도 있다. 이게 성경의 메시지거든요. 그러니까 헛되지 않으려 그러면 철저히 하나님께만 의지할 줄 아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러니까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건 크리스찬의 뭐 당연한 도리죠. 그러나 성실하게 살 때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말씀대로 한 걸음 한 걸음씩만 가야지 탐욕에 빠져가지고 과도하게 일하거나 과도하게 욕심 부리는 것은 옳은 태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쉽게 얘기해서 저는 목사잖아요. 목사인데 저는 한 번도 뭐 그런 마음 품은 적이 없어요. 뭐 교회 교인들이 뭐 무지하게 많이 모이고 억지로 모이고 뭐 이게 뭐라 그러죠? 뭐 닥달해가지고 뭐 하고, 저는 그건 올바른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서고 말씀 준비하고 기도하고, 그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 채워주는 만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오는 성도들 잘 양육하고 그게 올바른 거지. 하나님이 주신 것보다 더 넘어갈 때 그때부터 이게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요. 하나님 주시지도 않은 영혼들 그 맡으려고 그러니까 문제죠. 주시지도 않은 사명 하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목사만 그렇겠습니까? 성도님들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각각 그 주신 것들이 있잖아요. 탐욕이 뭡니까? 주시지 않은 것까지도 가지려고 하는 게 탐욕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굳이 큰 것을 원한다 그러면, 굳이 원한다 그러면 하나님 나의 그릇을 크게 만들어 주십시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승리만 얻는 거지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으려는 거 가봐야 승리 못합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홍해가 갈라질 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한 게 있습니까? 없죠. 하나님이 요구하는 내용이 뭐예요? 출애굽기 14장 13절에 보니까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시는 구원을 보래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게 뭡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러분, 가만히 있는 게 믿음인 거 아십니까? 어느 순간은요, 가만히 있는 게 믿음이에요. 가만히 있는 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자 하고 내가 뛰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는 게 그게 믿음이라고요. 일종의 제가 옛날에 설명했는데 능동적 수동성이라고. 너무 말이 어렵습니까? 내가 이렇게 뛰긴 뛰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수동적이 되는 거예요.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는 거. 다윗이 굉장히 많은 일들을 했지만 다윗의 업적 가운데 최고의 업적은 뭐냐? 다윗이 이루어놓은 것들이 아닙니다. 많은 것들이 이루어놨지만 제가 볼 때 최고의 업적은 뭐냐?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던 거. 성전 짓는 거죠. 성전 건축하는 거. 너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렸으니까 너를 통해서 내가 성전 짓는 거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멈추잖아요. 하나님이 스톱하니까 스톱하잖아요. 그게 믿음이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go 할 때는 가야 되고요. 하나님이 스톱 하면은 설 줄도 알고. 그 다음에 큰 일을 내가 아니라 너를 통해서 이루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뛰겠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을 드려야 될 거 아니야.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러면 그때는 가만히 있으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의지할 때 그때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좀 잠잠해지는 것을 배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내가 뛰는 거에 100배, 1000배, 10,000배 더 왕성하게 일하시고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어제도 오늘 새벽에 나온 성경 가운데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무슨 세무서에 뭐 이렇게 문제가 안 풀리는 문제가 많이 있었는데 그게 어저께 그냥 풀렸다고. 그죠? 그래서 풀리지 않는 문제는 갑자기 풀린다. 제목대로 됐다고 뭐 이런 말씀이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 만나러 다녀가지고 거기 있는 뭐 공무원들 만나러 다녀서 뭐 5번 만나면 해결될까? 6번 만나면 10번 만나면 해결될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기도하고 그냥 믿음 가지고 갔더니 나중에 놀라는 거예요. 왜 놀라죠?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잖아요. 하나님이 다 일하셨잖아요. 그래서 믿음은 이런 능동적 수동성을 배울 줄 아는 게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펄펄 뛰어다닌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실해야 됩니다. 그러나 가만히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기다릴 줄 아는 거. 그게 의탁이죠. 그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 보니까 거기 씨 뿌리는 비유 가운데 이런 게 있죠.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과 같으니, 씨를 뿌린과 같답니다. 그 다음이 재밌어요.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씨가 자라는데 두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씨를 뿌리는 거. 성실성이 필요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씨를 뿌리라, 뭐 요즘식 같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라, 뭐 전도해라 이런 거겠죠. 그냥 말씀의 씨를 뿌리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씨를 뿌리라, 그건 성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거조차도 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그냥 성실성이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주님께 맡기는 거죠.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참 멋진 표현이에요. 그냥 자고 깨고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요. 그냥 자고 깨고 맡긴 거죠. 그러는 중에 씨가 자란대요. 근데 어떻게 자라는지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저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우리 성도들을 뭐 억지로 변화시키려고 그러면 그 심방 다니면서 성도들의 사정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알면서 지나치게 너무 매달리는 건 저는 옳은 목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목사가 뭐 자기 능력으로 변화시키는 거야. 그냥 이렇게 문제가 있잖아요. 그거 알고 그거 갖고 하나님 앞에 같이 가슴 아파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되지 못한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자고 깨고 하는 중에 그냥 이렇게 그 순차적으로 연락이 오잖아요. 그죠? 여기 해결됐습니다. 여기 해결됐습니다. 근데 또 해결 안 된 가정에 대한 아픔이 있잖아요. 여기 다 되는데 여기는 안 되나. 그러니까 믿고 또 기다려야죠. 그때 또 격려해드리고, 그죠? 조금 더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분명 해결해 주실 겁니다. 근데 이게 롱텀으로 볼 때, 길게 볼 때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가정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해결이 되는 거죠. 서두르지 않는 거. 이 모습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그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게 뭐냐면, 그러므로 그랬잖아요. 2절 하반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갑자기 뚱딴지 같은 말씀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 굳이 우리 한국 사람 뉘앙스에 맞게 말한다 그러면, 그러므로 하나님께 다 맡기고 잠이나 자라, 그거예요. 이게 정확한 뉘앙스입니다. 그죠? 수고하고 난 다음에 뭐 네가 억지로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성실하게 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 맡기고 난 다음에 잠이나 자라는 거예요.
우리 뭐 그 사영리 뭐 CCC에 나온 사영리 그 증거할 때 그 표제 같은 데 보면 김중구 목사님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그죠? 열심히 복음 증거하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라고. 똑같은 얘기예요. 잠이나 자라는 거죠. 말씀 증거할 때 잘 준비해야 됩니다. 성실하게 기도와 또 눈물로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안 되는지 잠깐만 따지지 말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잠이나 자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일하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게 우리의 삶 가운데 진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를 못 하잖아요. 잘 보십시오. 우리가 성실하게 산다고 얘기하면서 밤에 못 자는 사람 있죠. 밤에 못 자는 이유가 뭐죠? 욕심 때문에 그래요. 밤에 내가 다 일을 이루지 못하면 그냥 하나님 앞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도 성실하게 못 살았네요. 그러나 주님, 내가 원래 이렇게 불성실한 거 아시지 않습니까? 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부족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리고 맡기고 자는 거예요. 내일부터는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은혜를 주셔가지고 해결될 문제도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주일 성수도 마찬가지예요. 주일 성수가 뭡니까? 우리 많은 사람 그렇게 생각하죠. 주일 성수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쉬면 안 될 것 같아. 주일에 공부 안 하면 대학 떨어질 것 같고, 주일에 돈을 안 벌면 뭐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절부절하면서 그냥 뛰는 거죠. 그래서 쉬지도 못하는 마치 그 종노릇하는 노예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많이 주셨는데도 못 쉬어요. 제가 알기로는 무슨 기업체도 한 3개, 4개 꽤 부자시거든요. 그 많은 거를 가지고 있는데 못 쉬어요. 이유가 뭐냐? 너무 많아서 못 쉰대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살라고. 내가 볼 때 그냥 일반 서민보다도 더 괴롭게 살아요. 쉬지를 못해요. 자기 손에 다 쥐고 있거든요. 맡기질 못한다고. 하나님께 맡기질 못하는 인생. 그게 어떻게 신앙이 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 가면 분명히 그럴 거예요. 그건 헛된 인생이 될 것이다. 제가 최근에 심방을 갔더니 그 어떤 그 자매인데 무슨 논문을 쓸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처음 봤으니까 뭐 심각하게 얘기는 아니고 그냥 밥 먹고 하자 그랬어요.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밥 먹고 와가지고 그 다음에 썼으면 아마 하나님 지혜 주시면 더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우리 많은 경험했죠. 밥도 굶어가면서 밤을 지새워가면서 리포트를 썼는데 뭐 결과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제가 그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뭐 다 맞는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옛날에 그 교수님 밑에서 잠시 임시 조교를 잠깐 했던 적이 있어요. 내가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인생이 참 헛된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때 이제 학생들이 리포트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딱 요때쯤이니까 이제 방학하고 이제 리포트 내야 될 때니까. 근데 이 교수님이요, 미국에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6월 말에 성적을 이미 다 냈어요. 근데 리포트 마감일이 7월 10일인가 한 요때쯤 됐거든요. 그때 그게 무슨 점수에 뭐 50% 이상 들어가는지 다 믿고 정말 밤을 지새워가면서 뭐 선교 가는 거 선교도 못 가고 쓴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죠? 모든 거 다 제껴놓고 열심히 쓴 거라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다 냈더라고. 나는 그 내막을 다 알잖아요. 얼마나 헛되든지.
냈는지 안 냈는지도 체크를 안 한 거야. 이미 성적 끝났다니까 6월 말에. 물론 개인 공부야 됐겠지. 근데 그런 사람에게 그럴 수 있죠. 밥도 굶어먹으면서 했으면 밥 먹고 해. 그게 진리죠. 성경 갔다 와서 해. 그게 진리죠. 그렇잖아요. 우리 가운데 이런 일들이 한두 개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죠. 우리는 하나님 막 믿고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못 믿어요. 그래서 맡기지 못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의 그 표상 중에 하나가 주일성수, 십일조 이런 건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건 믿음의 믿음. 주일 성수에도 나 안 죽어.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거 주님께 맡기는 거. 십일조 해도 나 안 굶어 죽어. 하나님이 더 채워주시오. 그 믿음이거든요. 그건 돈의 문제고 시간의 문제라기보다는 믿음의 문제라고요. 오늘 127편에 나오는 1, 2절의 이 메시지 맡기고 사십시오. 그러니까 맡기고 이제는 노심초사하는 인생이 아니라 잠이나 자는 인생이 되십시오. 그게 제일 믿음 좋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런 평안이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3절, 4절, 5절 내용은 자녀도 같은 원리라는 거예요. 거기 우리는 숨겨져 있지만 그 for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므로, 또 그러므로 연결돼요. 그러므로 앞에도 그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자녀 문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자녀도 맡기고 키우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사에 대한 메시지 4절, 5절 보시죠. 3절 말고 4절, 5절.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게 무슨 얘기예요? 자녀는 힘이다, 좋은 것이다, 그런 뜻이죠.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뭐 직역하면 자녀 많은 게 복이다. 뭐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어려움 당할 때 자녀가 큰 힘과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육적 자녀도 그렇고 여기 교사들 뭐 계십니까? 리더 간사들 계십니까? 영적인 자녀들을 많이 양육해놔도요, 어려움 당할 때 그들이 큰 힘과 도움이 돼요. 진짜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양육의 기쁨이 여기에 있다고. 양육은 내가 일방적으로 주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그들이 나에게 같이 동역할 수 있는 힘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축복의 얘기예요. 그런데 그 자녀들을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느냐? 핵심이 3절에 있어요. 3절 보십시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기업이란 게 뭡니까? 선물이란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영혼이라는 거예요. 자녀는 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제자라는 거예요. 제자. 그리고 상급이라는 게 뭡니까? 축복으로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내 거라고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 자녀 망치는 거예요. 자기도 불행한 거고 자녀도 불행한 겁니다. 자녀는 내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게 맡겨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키워야 돼요? 위탁받은 마음으로. 실제로는 그 자녀를 누가 키워야 돼요? 하나님이 양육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뭐 조선시대만 해도 그랬잖아요. 부모가 정말 그 머리가 좀 도는 부모는 그 어렸을 때 그 뭐 아이들 뭐 대가를 키우려고 산에 보내잖아요. 스승한테. 큰 스승한테 보내지 않습니까? 왜? 내 손에 있는 것보다 저 큰 스승 손에 있어야 더 잘 큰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양육은 하지만 부모 손에 있는 자녀 대가 나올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손에 맡겨야 대가가 나와요. 잊지 마십시오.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부모 손으로만 부모가 그냥 안달복달해서 키우는 애는 절대로 인물 안 나와요. 그 잔챙이밖에 안 나와요. 하나님께 맡길 줄 알아야 비로소 인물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저는 청년들 많이 사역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많이 봤는데 그 참 이상한 그 하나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 부모가 너무 애를 갖다가 이렇게 사랑하면서 그 뭐라 그러죠? 사랑, 뭐 그 관심을 너무 많이 갖고 이런 애 중에 인물이 없어요. 인물이. 그냥 죽을 때까지 부모의 관심이 필요해. 취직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하여튼 부모가 노심초사해서 결혼해서도 또 밥벌이도 못해가지고 또 뭘 어떻게 해주려고 그러고 그런 반푼이를 키우고 싶습니까? 반면에 어떤 성도님이 있냐면은 애들을 그냥 하나님께 다 맡겨버려. 어떻게 보면 약간은 좀 무성의할 정도로. 어떤 성도님이 그러대. 뭐 12살부터 뭐 외국 유학을 보냈는데 공항에 나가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그건 부모가 아니죠. 그건 너무한 거고, 그죠? 그러나 그 속에서 제가 그 자녀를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애가 굳굳하게 서 있더라고. 굳굳하게. 아, 그 인물 비스무리 하더라고요. 한 번밖에 안 봤지만. 그죠? 오히려 저러니까 저거 세계 어디다 갖다 놔도 흔들리지 않겠다. 그런 느낌도 제가 받았거든요. 인물은요, 그렇게 키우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어저께도 그 조경에 관한 얘기를 들었어요. 그 조경, 나무 키우는 거 있죠? 나무 키우는 거. 나무에 너무 손을 많이 대면은 나무가 죽는데요. 그래서 제대로 손을 볼 줄 모르는 바에는 그냥 놔두는 게 나무는 더 잘한대요. 그냥 놔두는 거. 놔두면 잘한대요. 그냥 놔두면. 그러니까 좀 알면은 이렇게 좀 잘 다듬어서 잘 다루겠죠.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잘 못 다룰 때 어떻게 합니까? 물을 안 주잖아요. 물을 안 주면 나무 말라 죽죠. 물을 안 줘서 말라 죽는 나무는 늦게라도 정신을 차리고 이거 물을 안 줘서 말라 죽네? 그러면서 마지막이라도 물을 갖다 부으면 다시 살아난대요. 그 나무 키워보면 알죠. 우리 집은 주로 물을 안 줘서 죽이는 집이기 때문에 알아요. 다 죽어 가더라도 물을 주면 살아나요. 그죠? 잊어버려가지고. 옛날에 뭐 한 15년 전에 그랬던 것 같아요, 내 기억에. 그런데 너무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냥 매일같이 물 주는 사람들 있죠. 그 죽는답니다. 왜 죽느냐? 뿌리가 썩어서 죽는데요. 이렇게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뿌리가 썩는 나무는 살릴 길이 없대. 대가가 와도 살릴 길이. 저는 목회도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목회는 over education, 너무 교육을 많이 시키고 그 다음에 뭐 시시콜콜 너무 그렇게 잘 돌봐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장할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인물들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물론 목회자가 잠언 27장 23절에 나오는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이거 가슴에 새겨야죠. 언제나 성도 사랑하고 잘 돌봐야죠. 그러나 지나치게 돌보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맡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독립군의 자식들까지 크라고. 너무 간섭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뭐 하는데 제가 간섭 안 하잖아요. 그냥 시켜놓고 알아서 하라고. 죽든지 살든지.
물론 죽기 직전에 가야겠죠. 그죠? 그러나 죽기 직전까지는 놔둘 필요성이 있다고요. 그래 인물이 나오죠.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옛날에도 귀한 자식일수록 험하게 키웠잖아요. 그거 아십니까? 우리 그 조선의 마지막에서 두 번째 그 왕 고종. 근데 고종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고종의 어렸을 때 이름이 뭔지 알아요? 개똥이었어요. 왜 그래요? 하도 어렸을 때 애들이 많이 죽으니까 이름을 천하게 지어야 산대요. 그죠? 천하게 지어야. 그래서 개똥아 개똥아 그러니까 안 죽잖아요. 개똥이 잘 죽어요 그거? 안 죽잖아요. 제가 지금 누굴 비난하는 얘기가 아니고 요즘에 우리 젊은 그 부부들 보면은 애들이 우상이 돼 있어요. 애들한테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거야. 애들이 뭐 한다고? 아, 유모차 하나가 그래서 250만 원이래요. 스모킹가 뭔가. 내 머리에 진짜 그 재가 끼는 것 같아. 그죠? 스모킹가 그런 거 아닌가요? 옷도 뭐 애가 입어야 뭐 물려받아서 입으면 되는 거지. 애가 뭐 좋은 옷 나쁜 있어요? 그냥 그 화장실 감아놓으나 뭐 좋은 옷 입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제가 너무 무식한 소리 하고 있습니까? 옷도 너무 좋은 옷, 애들 옷이 그냥 몇십만 원 가는 옷도 있대요. 글쎄. 분유, 제가 분유 가게 하는 사람한테 들어봤어요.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게 4배인데 성분 차이는 1%도 없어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보통 분유, 남양 분유 먹이면은 뭐 애가 죽는지 알고, 그죠? 또 뭐 있어요? 요즘에 남양 분유 아닌가? 우리 키울 때 그런데 프리미엄 남양 분유 있나요? 뭐 그런 거 붙이면 되나? 유기농 먹거리 아니에요. 좀 더러운 거 먹어야 애들이 건강해져요. 제가 어렸을 때는요, 우리 아시죠? 그 40 넘으신 분들은 다 그럴 거예요. A형 간염이 없대잖아요. 왜? 백신이 하도 세가지고. 제가 병원에 갔더니 저는 죽을 때까지 A형 간염은 안 걸린대요. 하도 그 내성이 강해가지고. 우리 땐 그랬어요, 진짜. 껌 하나 씹으면서 반에 있는 애 다 돌아가면서 씹었잖아요. 입에 넣어주고, 그죠? 너 씹고, 너 씹고. 그리고 끝났습니까? 그 책상 밑에 붙여놓으면 그 다음 동생들이 또 씹고 한 2, 3년 씹었잖아요. 그죠? 그러니 병이 뭐 다 극복이 되니까. 그러니까 더럽게 살면은 원래 아토피도 안 생긴다잖아요. 더럽게 살면. 하도 깨끗하게 살아가지고 아토피도 생긴다 그러잖아요. 흙장난하고 뭐 맨날 A형 간염 걸리고. 물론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 몇 명은 죽었어요, 애들. 유아 사망률이 좀 있었어, 우리 때 보면. 왜 죽었는지도 몰랐는데 아마 그래서 죽었던 것 같아. 살아있는 애들은 이제 스파르탄 같이 살잖아요, 지금. 그죠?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잊지 말아야 될 게 좋은 옷 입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로 먹이고 말씀으로 옷 입히는 이게 진짜 중요하고 예배 은혜로 목욕을 시키고 그래야 인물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제할 줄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녀들도 맡길 줄 알아야 됩니다. 그죠? 선교 갈 때는 선교도 보낼 줄도 알아야 되고 고난 현장에 내보낼 줄도 알아야 되고 험난함을 줄 줄도 알아야 되고 애들이 그 좀 불편한데도 가게 만들어야 되고요. 그래야 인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오늘 중요한 메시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죠? 내 손에서 키우는 것보다 하나님 손에 키울 때 더 큰 인물이 나온다. 내 손에 문제를 갖고 있을 때보다 하나님 손에 갈 때 맡길 때 더 문제 해결이 잘 된다. 오늘 두 가지예요. 맡길 때 문제 풀린다는 거예요. 맡길 때 자녀 더 잘 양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맡길 줄 아는, 그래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우리 거룩한 믿음의 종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 듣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맡기고 잠자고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맡기고 기도와 말씀으로 자녀 양육하게 해달라고 이 말씀 놓고 다 같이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